무장장비 전시회 국방발전 이천이십오가 성황리에 개막됐습니다. 장장 팔십 성상 자주의 기치 높이 조국과 인민을 위대한 승리와 영광으로 강력히 인도하여 온 조선노동당에 있어서 최강의 자위력을 만반으로 키워 존엄과 부강의 백년 대계를 억척으로 세우고 우리 국가의 명성과 위상을 세계 만방에 거연히 떠올린 것은 주체혁명사와 더불어 길이 빛날 특출한 업적으로 불멸할 명예로 됩니다. 무장으로 개척된 우리 혁명의 여정에 특유의 거대한 생명력과 전진력을 장전해주며 우리 당은 투철한 신념과 견결한 분투로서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조선의 억센 기상과 자존심의 도도한 용출이고 가장 정의로운 힘의 시비인 무적의 군력을 당당히 점취하고 끊임없이 증대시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위 국방을 혁명 수호와 발전의 천하지 대본으로 내세우고 후세토록 강대하고 번영하는 사회주의 강국을 반드시 안아오려는 위대한 당중앙의 무비의 결단과 탁월한 영도에 의하여 전례와 한계를 초월하여 가속화되는 국가 방위력의 발전상을 과시하며 시월 사일 무장장비 전시회 국방발전 이천이십오가 수도 평양에서 성황리에 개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창건 여든돌을 경축하여 열린 전시회장에는 우리 당의 웅대한 국방발전 전략에 따라 우리 무력의 중추무장 장비들로 개발된 첨단 무기 체계들을 비롯한 주체적 국방과학기술력의 집성체인 최신 방위 자산들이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국가 수반을 영접하기 위하여 조선인민군 명예위병대가 정렬해 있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무장장비 전시회 국방발전 이천이십오 개막식장에 도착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인민군 용의위병대와 육해공군의 영광의 군기들을 사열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과 국방과학 군수공업부문의 지도 간부들과 함께 주속단에 등단하셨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주체 조선의 강대성과 존엄의 최고 대표자이시고 모든 승리와 영광의 기치이신 김정은 동지를 우러러 열광의 환호를 터쳐올리며 최대의 경의를 삼가드렸습니다. 개막식에는 당과 정부, 무력기관의 지도 간부들을 비롯한 당중앙지도기관 성원들과 당중앙위원회 일꾼들, 조선인민군 각 군종기관의 주요 지휘 성원들, 군수공업부문의 공로 있는 일꾼들과 노동계급, 과학자, 기술자들, 성중앙기관 책임 일꾼들, 군사교육기관 교직원 학생들이 참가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비서인 조춘룡 동지의 개막사가 있었습니다. 연설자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력이 도달한 변혁적 성장의 최신 높이를 소개하고 조선 사람의 견결한 자존의 넋과 리상이 깃들어 있는 힘의 실체들을 마주하는 이번 전시회가 참관자들에게 강대한 우리 국가의 일원으로서의 보다 새로운 체험이 되고 더 큰 승리로 떠밀어주는 고무로 되리라는 확신을 표명하면서 무장장비 전시회의 개막을 선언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가 주악됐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뜻깊은 기념연설을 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오늘의 무장장비 전시회 국방발전 이천이십오에는 핵억제력을 근간으로 하는 국가의 군사력 구조를 부단히 현대화, 고도화하여 온 중대 사업의 최근 결실들이 집결되어 있다고 하시면서 우리 당이 창당의 첫 기슭에서부터 일관하게 중시하고 자립의 토대를 축성하면서 계속 높은 목표를 향해 줄기찬 발전을 재촉하여 온 주체적 국방공업이 최근 일 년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또다시 이루어낸 위력한 성과들을 우리 인민들에게 선보이는 것은 팔십 성상에 이른 당의 역사적 행로에 대한 가장 훌륭한 칭송으로 될 것이라고 긍지 높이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인민의 운명을 전적으로 책임지는 것을 절대 사명으로 하여 탄생한 우리 당에 있어서 인민의 존엄과 안녕, 권익과 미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세계 최강의 국방공업을 건설하고 중단 없이 강화 발전시키는 데 주력하는 것은 응당한 천직이고 특유의 활동 방식으로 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창당과 동시에 개척되고 당의 인도 밑에 승승장구의 일도를 경과하여 온 우리 군수공업의 자랑찬 발전 역사와 최근 연간 현대전의 변화 양상에 능동적으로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무장 장비들이 새로 개발되거나 개량되고 인공지능 기술을 비롯한 최신 과학기술들이 적극 도입되어 전쟁 수행 능력의 견지에서 현행은 물론 미래의 전장에 대한 적응 가능성도 확충할 수 있게 된 우리식 국방기술 발전의 중요 특징에 대하여 언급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국가의 안전 환경을 담보하기 위해 자립적인 토대와 독보적인 발전 로정, 고도로 창의적인 개발 방식에 의거하여 지속적인 갱신과 도약에 힘쓰고 있는 우리 국방공업의 실상을 이 자리에서 누구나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이며, 이로써 우리는 제팔 기 당중앙위원회가 국가와 인민 앞에 지닌 성스러운 사명과 책임을 다하여 목표했던 바들을 성취한 데 대해 긍지를 가지고 총화할 수 있게 되었다고 언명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안전 환경과 그 불안정성은 국가 방위력 강화에서의 순간의 안도나 자만도 허용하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우리나라와 지역 나라들의 안전에 현실적이며 심각한 위협을 조성하고 있는 미국의 무력 증강 책동의 진목적에 대하여 분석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분명히 우리는 그에 대비한 추가적인 군사적 대책들을 세워나갈 것이며 미국이 지역 국가들의 안전상 우려를 노골적으로 무시하면서 위험한 무력 증강 행위를 계속 강행한다면 이러한 사태 발전은 우리를 새로운 위협들을 제거하고 힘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해당한 군사기술적 조치 실행에로 더욱 더 밀게 될 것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제 우리 국방기술 분야에 어떤 새로운 목표들이 제시되고 다음 단계에 어떠한 변천 양상을 띠고 진화될 것인가를 모두가 곧 알게 될 것이라고 하시면서 국가 방위력의 무진막강한 자산들은 정체 없이 더 가속적으로 진화할 것이며 자위적 전쟁 억제력의 끊임없는 강화를 위한 조선노동당의 위협은 영광스러운 승리적 행로를 줄기차게 이어갈 것이라고 확언하셨습니다. 전체 조선인민의 총의에 의하여 탄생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백년 천년의 승승장구와 부강번영을 위하여 국가 방위력의 무진한 발전과 강군 현대화의 거대한 도약을 더욱 강력히 견인해 나아갈 조선노동당의 철회 선언이 엄숙히 천명된 김정은 동지의 연설에 참가자들은 열광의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동지께서는 당과 정부 무력기관의 지도 간부들과 함께 전시회장을 돌아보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우리 당 건설의 팔십 년사가 총화되고 금후 우리 당이 더욱 결연히 개척해야 할 창조와 변혁의 여정을 그려보는 중대한 시점에서 피타는 심원과 뜨거운 열애를 바쳐 이룩한 막강한 국방력을 접하고 보니 조국과 후대들 앞에 매우 책임적인 영광스러운 길을 굴함없이 걸어왔다는 자부를 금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자립적 방위 산업의 혁혁한 진보와 비약적으로 광대해진 현대적 국방과학기술 영역은 이 세상 그 누구도 겪어보지 못한 모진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 당의 자위로선을 전무한 강인성과 절대적인 지지 성원으로 옹유해준 위대한 우리 인민이 청취한 조선의 힘, 조선의 본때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참가자들은 전시회장을 돌아보면서 불과 한 해 사이에 또 다른 발전상으로 눈앞에 다가온 우리 국방력의 실체들의 시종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경사로운 조선노동당 창건 여든돌을 앞둔 온 나라의 격동과 환희를 더해주며 개막된 무장장비 전시회 국방발전 이천이십오는 위대한 당중앙이 영도하는 새시대 국방공업혁명의 경이적인 전진 발전과 더불어 더더욱 강대 무비해질 우리 무장력의 변화상을 예고해주는 의의 깊은 계기로 됩니다.